첫 번째로 우리 화폐의 시간 가치를 좀 배울 건데, 화폐의 시간 가치요. 우리 화폐의 시간 가치를 왜 할까? 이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되는데, 첫 번째로 화폐의 시간 가치를 하기 전에 여러분 이자를 왜 계산할까요? 우리가 이자를 이자를 이자라는 게 뭐예요? 이자라는 게 뭘까요? 빌려주고 받는 거예요? 아, 좋은 얘기입니다. 맞아요. 자, 우리 만약에 현재 백 원을 준대요. 아, 천 원을 준대요. 근데 내가 요거 일 년 후에 미래에 천 원을 받을 수도 있대요. 회계원리 때 했던 얘기 복습하는 겁니다. 지금 천 원 받을래요? 일 년 후에 천 원 받을래요? 지금 천 원 받을래요? 일 년 후에 천 원 받- 됐어요. 넣어두세요. 천 원 그 뭐예요? 지금 이러지 말고. 지금 천 원 받을래요? 일 년 후에 천 원 받을래요? 왜요? 아, 그쵸. 당연히 지금 천 원 받는 게 훨씬 좋죠. 왜냐면 지금 사람들이 지금 내 주머니에 들어오는 돈을 주로, 좋아하지 일 년 후에 똑같은 돈 들어오는 걸 싫어한다고요. 지금 현재 내 주머니에 돈 들어오는 걸 더 좋아하죠? 그걸 뭐라 그래요? 그걸 유동성 선호라고 합니다. 회계원리 때 했던 얘기 그냥 쭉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지금 천 원 받는 걸 좋아하지, 현재 현금을 좋아하지 일 년 후에 미래에 내 주머니에 현금 들어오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고요. 동일한 금액이라면. 자, 이런 걸 유동성 선호라고 그래요. 그럼 이자는 왜 나왔을까요, 여러분? 이자는 왜 나왔을까요? 이자는 뭐예요? 내가 지금 현재 현금 받는, 지금 현재 현금을 참는 대신 미래에 받게 되는 대가를 이자라고 한다고요. 이자는 뭐라고? 현재 현금을 아주 쉽게 얘기하면 참는 대가로 내가 받는 돈을 이자라고 합니다. 어렵지 않죠? 그럼 이자율은 뭐예요, 여러분? 이자율은 뭐예요? 이자율은 뭘까요? 현재 일 원을 참는 대가로 일 년 후 받는 금액을 이자율이라고 해요. 뭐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이자율은 뭐라고? 현재 일 원을 참는 대가로 일 년 후에 받는 돈을 이자율이라고 한다고요. 전혀 어렵지 않죠? 그럼 일반적으로 현재 천 원과 일 년 후에 천 원을 서로 일치하지 않아. 장난쳐? 일치하지 않아. 근데 내가 일 년을 참는 대가로 만약에 이자율이 오 퍼센트래요. 그럼 일 년 후에 얼마 받아요? 천 원에다가 오 퍼센트를 추가로 받으니까 일 더하기 오 퍼센트 한 금액을 받을 거 아닙니까? 그럼 그게 얼마예요? 천오십 원일 거예요. 이랬는데 시장에서 NO 했다고요. 장난쳐? 이거 받느니 난 지금 천 원 받을래. 그래? 그럼 네가 참는 대가를 조금 더 올릴게. 좀 더 올려서 이자율을 칠 퍼센트로 올려. 일, 천 원 곱하기 일 더하기 칠 퍼센트 하면 얼마 나와요? 천칠십 원 나오죠. 야, 너 지금 천 원 안 받고 나 지금 천 원 안 받고 일 년 후에 천칠십 원 줄게. 어때? 너 일 년 지금 천 원 안 받는 대신 일 년 후에 천칠십 원 줄게. 어때? 그랬을 때 시장에서 NO, 너 나가죠. 이러면 또 성립이 안 된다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야, 알았어. 이자율 십 퍼센트. 네가 현금 일 원을 참는 대가로 일 년 후에 줄 돈이 십 퍼센트야. 그럼 천 원을 기준으로 일 더하기 십 퍼센트 해주면 되니까 얼마 나와요? 천백 원 나온다면 요때 야, 너 지금 천 원 참고 일 년 후에 천백 원 줄게. 그랬을 때 상대방이 오케이, 시장이 오케이 한다면 이게 그 시점에 이자율이 된다고요. 어렵지 않죠? 이런 걸 시장 이자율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가볍게만 들으시면 돼. 그럼 우리가 화폐의 시장가치를 왜 하냐? 그 전에 알아야 될 게 이자를 왜 계산하느냐인데, 이자라는 게 뭐야? 뭐라고? 현재 동일한 금액이라면 현재의 현금을 미래의 현금보다 좋아하기 때문에 이자라는 개념이 튀어나온다고요. 이해할 수 있겠죠?